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게임 순위 top 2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소소한 변화만 있는 상태인데요. 그럼 바로 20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아이온이 차지했고요. 19위는 테일즈 러너, 18위는 블레이드앤소울, 17위는 검은사막, 16위는 콜오브듀티 모던 워페어가 차지했습니다. 16위는 콜오브듀티 모던 워페어가 차지했습니다. 저번 주 많이 상승을 해서 이러다가 top 10 가나 싶었는데 캠페인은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 지은 유저들이 좀 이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멀티 쪽은 좀 고인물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과연 이대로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5위는 패스 오브 엑자일, 14위는 스타크래프트, 13위는 사이퍼즈, 12위는 디아블로3가 차지했습니다. 12위는 디아블로3가 차지했습니다. 역시나 디아블로4 이슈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3에도 영향을 줘서 3단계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 아직 뭐 출시 일정이 뭐 잡혀져 있는 건 아니라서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간에 디아블로3 이렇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대로 뭔가 조금 더 좋은 업데이트로 상승을 하면 좋겠습니다. 11위는 리니지, 여기서부터는 top10이죠. top10 10위는 던전앤파이터, 9위는 카트라이더, 8위는 로스트아크, 7위는 월드오브워크래프트, 6위는 서든어택, 5위는 오버워치, 4위는 피파온라인4, 3위는 배틀그라운드, 2위는 메이플스토리, 대망 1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그오브레전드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 이야기해봤는데요. 큰 변화는 없죠. 그나마 지스타에서 PC 게임들 소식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고무적이기는 한데 아무튼간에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 이렇게 진행이 되었으니까요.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